오, 해가 떠요. 내일은 아름다운 희망을 꿈꿔요. 간절히 오, 생각해요. 내일은 근심 걱정 사라질 거예요. 모두 다 내가 울적하고 외로울 때엔 나는 하늘 향해 힘껏 외쳐. 오, 해가 떠요. 내일은 힘들어도 조금만 참아요. 견뎌요. Tomorrow, tomorrow, 내일을 기다려 내 꿈을 펼칠 거야. 울적하고 외로울 때엔 나는 하늘 향해 힘껏 외쳐. 오, 해가 떠요. 내일은 힘들어도 조금만 참아요. 견뎌요. Tomorrow, tomorrow, 내일을 기다려 내 꿈을 펼칠 거야. Tomorrow, tomorrow, 내일을 기다려 내 꿈을 펼칠 거야. 오, 해가 떠요. 내일은 아름다운 희망을 꿈꿔요. 간절히 오, 생각해요. 내일은 근심 걱정 사라질 거예요. 모두 다 내가 울적하고 외로울 때엔 나는 하늘 향해 힘껏 외쳐. 오, 해가 떠요. 내일은 힘들어도 조금만 참아요. 견뎌요. Tomorrow, tomorrow, 내일을 기다려 내 꿈을 펼칠 거야. 내가 울적하고 외로울 때에 나는 하늘 향해 힘껏 외쳐. 오, 해가 떠요. 내일엔 힘들어도 조금만 참아요. 견뎌요. Tomorrow, tomorrow, 내일을 기다려 내 꿈을 펼칠 거야. Tomorrow, tomorrow, 내일을 기다려 내 꿈을 펼칠 거야. 오, 해가 떠요. 내일은 아름다운 희망을 꿈꿔요. 간절히 오, 생각해요. 내일은 근심 걱정 사라질 거예요. 모두 다 내가 울적하고 외로울 때에 나는 하늘 향해 힘껏 외쳐. 오, 해가 떠요. 내일은 힘들어도 조금만 참아요. 견뎌요.
Tomorrow, tomorrow, 내일을 기다려 내 꿈을 펼칠 거야. 내가 울적하고 외로울 때에 나는 하늘 향해 힘껏 외쳐. 해가 떠요. 내일은 힘들어도 조금만 참아요. 견뎌요. Tomorrow, tomorrow, 내일을 기다려 내 꿈을 펼칠 거야. Tomorrow, tomorrow, 내일을 기다려 내 꿈을 펼칠 거야.
중간에
자, 오늘 투모로우 녹음했는데 어떠셨는지. 자, 우리 빨간 드레스부터. 자, 빨간 드레스 숙녀부터 말씀해주세요.
엄청 긴장됐어요.
오.
하윤이? 별로 생각했던 것보다 쉬웠어요.
오.
오.
저도 긴장됐어요.
오.
여기서부터 아 긴장돼, 아 긴장돼, 아 긴장? 긴장?
아직도 긴장했구나.
긴장? 근데 너무 잘했잖아.
긴장돼, 아 긴장돼. 여기서 계속 말하고 있었거든.
아, 같이 긴장됐어, 그래서?
응.
그러면은 마틸다가 재밌어요? 이게 재밌어요?
마틸다.
오.
왜요?
저요?
응.
마틸다가 재밌어요.
이유가 뭔가요? 재밌었던 이유?
아, 뭐지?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가사가 좋아요.
음. 아, 가사가 마음에 들어요.
오.
저는 마틸다랑 안 찍었지만
음.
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오!
저는 활동 아니면 몸을 움직이는 것보다 그냥 가만히 있어서 노래 부르는 게 더 좋아요.
오, 집중할 수 있어서 좋았구나.
오.
오.
그렇구나. 하연이도 마틸다 노래 알잖아, 그치?
네, 영어로요.
영어로 알아요.
아.
그게 좀 더 쉬워요.
어, <laughs> 좋아.
그래? <laughs> 그게 좀 더 쉬워요?
자신감 좋았어요. 자, 그럼 오늘 수고했어요. 인사해주세요.
안녕, 손 흔들어줘.
안녕.
바이바이.
어떻게 인사 또 부르래?
<laughs>